자, 우리 회원관리 마지막 예제 또 마지막 삽입 진행해 볼게요. 삽입은요, 일단은 말 그대로 insert 개념이에요. 예를 들어 방이 5개가 있는데 네, 요런 상황이에요. 10부터 50까지 들어있고요. 0은 비어있다라고 가정을 할게요. 자, 요 지점에 20을 넣고 싶어요. 그러면 위치값, 지점과 거기에 넣을 데이터 두 개를 입력을 받으셔야 돼요. 자, 근데 앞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삭제처럼 바로 뒤로 밀어버리시면 안 돼요. 왜? 그렇게 되면 모든 값이 30으로 전부 바뀌어버려요. 큰일 나겠죠. 원본을 유지시켜야 돼요. 그래서 뒤에서부터 옮겨야 돼요. 50이 안전하게 먼저 이동하고 그 다음 40, 그 다음 30 옮겨져서 1번째 20이 삽입이 되는 개념입니다. 그래서 삽입은 삽입할 위치값을 입력을 받으셔야 돼요. 그럼 이 위치가 또 잘못될 수도 있어요. 사실은 여러분. 여러분 사실 이 삽입은요, 한 가지 더 알아두셔야 될 게 얘는 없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삽입은 여러분 중간 삽입과 또 추가가 포함된 개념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여기도 삽입할 수 있어요. 추가랑 똑같죠? 맨 끝. 맨 끝도 가능해요. 그거는 이제 좀 이따 다시 한번 해보고. 그래서 그 위치가 중요합니다. 삽입할 위치값 입력받고요. 그 다음에 삽입할 값 입력받으셔야 되겠죠? 그러면은 입력받은 값에 중복 검사 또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또 얘는 5개까지 삽입이 가능하게 또 설계를 해주셔야 되는 점이 있고요. 네, 예외 처리할 게 굉장히 많아요. 그쵸? 네. 그래서 얘는 삽입할 위치에 입력받은 값을 저장해주는 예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한번 해봅시다. 일단 얘도 추가처럼 카운트가 5 미만일 때까지만 삽입이 가능하고요. 그 이상일 경우에는 더 이상 삽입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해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해주실 일이 먼저 삽입할 위치를 입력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삽입 인덱스 입력.
자, 근데 이 인덱스의 유효성 검사를 해야 되는데 일단 무조건 양의 정수여야 되고요. 그죠? 그리고 인덱스는 아까 쌤이 뭐라고 했죠? 그림판에서 여기도 가능하다고 했었죠. 자, 여러분 보세요. 카운트라는 변수는 개수를 구하는 변수예요. 그러면 지금 87, 3, 2, 7 개수가 4개이죠. 자, 그럼 인덱스는 0, 1, 2, 3, 4입니다. 근데 삽입은 어디도 된다고요? 여기도 된다고요. 맨 끝도. 그래서 카운트를 포함할 수 있어요. 카운트를 포함. 네. 그래서 카운트 이하일 때까지 삽입이 가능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인덱스 입력 오류라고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더 쉽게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 삽입을 많이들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건 뭐 쌤이 정의한 삽입의 개념이 아니에요. 개발자가 만들어 놓은 삽입의 개념입니다. 삽입을 갑자기 여기에도 삽입할 수 있다라고 많이들 오해하시더라고요. 그렇진 않아요. 있는 데이터 사이에 넣거나 아니면 있는 데이터 제일 마지막 끝에 삽입을 하거나 그 둘 중 하나입니다. 그거 주의해 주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인덱스 검사까지 끝났고, 아이고 복잡하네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삽입은 삽입인데 값을 입력을 받으셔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 값도 역시나 또 유효성 검사를 해야 합니다. <laughs> 이처럼 지금 계속 중복되는 코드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나중에 분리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나중에 분리 작업이 편하겠죠? 네, 이렇게 해서 값에 대한 중복 검사까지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체크가 true면 중복되는 값은 삽입할 수 없습니다 라고 해주시면 되고, 그렇지 않으면 드디어 이제 삽입이 들어갑니다. 자, 그럼 삽입을 한번 봅시다. 삽입을 한번 또 깔끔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인덱스를 비교해 봅시다. 자, 현재 방의 개수는 5개이고요. 저는 1번째 방에 100을 저장을 하고 싶어요. 그러면 어디서부터? 뒤에서부터 값이 또로롱 옮겨져야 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다 옮겨진 후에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값을 넣으셔야 돼요. 네. 자, 그러면 또 봅시다. 왼쪽이 방, 오른쪽이 값. 순서가 어디서부터예요? 뒤에서부터예요. 인덱스 표기해볼까요? 0, 1, 2, 3, 4. 자, 네 번째 방에 세 번째 값이 들어가야 돼요. 또 세 번째 방에 두 번째 값이 들어가야 되고 마지막으로 두 번째 방에 1번째 방의 값이 들어가면 네, 삽입이 모두 끝나게 됩니다. 자, 그럼 현재 우리 카운트 변수의 값을 확인해 보면 87, 3, 7, 2라는 숫자 4개를 갖고 있기 때문에 4인 상태에서요. 그러면 아, for문이 카운트부터 시작을 해서 1씩 감소를 하는데 우리 지금 삽입할 위치를 몇으로 지정했어요? 1로 지정했죠. 근데 1을 초과하고 있죠. 네, 이렇게 설계를 하면 돼요. 즉 카운트부터 시작해서 1씩 감소를 하되 입력받은 인덱스를 초과할 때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많이 어렵죠. 네. 자, 그래서 i는 카운트부터 인덱스를 초과할 때까지 1씩 감소하면서 자, 요런 상황인데 지금 여기가 4, 3, 2가 들어가는 자리예요. 즉 i가 되는 거고 이 자리는 3, 2, 1이기 때문에 i에다가 1을 빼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값이 옮겨졌고 드디어 삽입할 위치에 삽입할 값을 넣고요. 마지막으로 얘도 추가이기 때문에 카운트를 1 증가시켜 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삽입을 해볼게요. 자, 추가를 하나 해볼까요? 아이고, 종료를 해버렸네. 추가 10. 추가가 된 상황이에요. 자, 삽입은 이 앞에도 되고 이 뒤에도 된다고 여러분. 자, 5 눌러서요. 삽입 0번째 9 입력해 볼게요. 이것도 삽입이에요. 또 5 눌러서 여기에 추가하는 것도 삽입이에요. 삽입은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면 0, 1, 2라고 입력해야 되겠죠? 2 하고 이번에 뭐로 해볼까요? 12로 해볼게요. 이렇게 삽입이 됐어요. 자, 마지막으로 사이에도 돼야 돼요. 1번째 11 추가해줘, 삽입해줘. 5, 1번째 11 이렇게 하면 아이고, 2번째로 할걸. 네, 1번째로 해서 이렇게 어긋났네요. <laughs> 아쉽다. 어쨌거나 이런 것들 다 삽입입니다. 또 삽입 0번째 100 이렇게 되면 삽입이 되고요. 또 삽입 또한 네, 더 이상 5개 이상 초과해서 삽입할 수 없고요. 하나 삭제를 해볼까요? 9를 삭제를 하고 제가 삽입을 또 11 중복되는 값을 입력을 하면 아, 쌤이 잘못했다. 다시 삽입을 1번째에 11을 입력을 하면 네, 중복되는 값은 삽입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잘 나오게 됩니다.